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주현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에는 예수의 어린 시절이나 유년 시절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메시아로 부름받으셔서 공생애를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여기에 관심을 두고 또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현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는 기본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이런 의미를 던져줍니다. 믿음은 나 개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우리의 삶과 믿음은 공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비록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지만 우리의 삶과 믿음이 가진 공적인 의미를 되새기고 결단하는 것이 이 주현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들에는 이러한 삶을 위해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일꾼들이 나오고 또 그분들의 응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마가복음서에서는 하나님께 부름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께서 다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룰 제자들을 부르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가 나오고 또 세베대의 두 아들이 그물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나섰다는, 부르심에 응답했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고린도전서에서는 다메섹 도상에서 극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 부르심을 받았던 사도 바울이 이제는 고린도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의 삶과 신앙은 어떠해야 하는지 그 마음가짐과 삶의 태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읽은 구약의 말씀인 요나서에 나오는 요나라는 인물도 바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예언자였습니다. 이 요나서를 읽다 보면 사실 요나서는 네 장밖에 되지 않는 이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세 장으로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매우 짧은 이야기이지만 이 속에는 재미있는 에피소드와 또 깊은 신앙적인 교훈을 담고 있는 책이 이 요나서입니다.
내용은 요나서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택하셔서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고 도망을 갑니다. 왜냐하면 니느웨는 이스라엘 민족을 멸망시켰던 적국이었기 때문에 원수 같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혹시라도 구원받을까봐 이 요나는 니느웨로 가는 것이 아니라 스페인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러나 배가 풍랑을 만나서 큰 위기에 처하게 되고 나중에 요나는 바다에 빠져서 큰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는 기도를 드렸을 때 요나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은 그렇게 요나가 니느웨로 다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고 그 말씀 덕분에 니느웨 사람들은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나서를 읽다 보면 요나서의 이러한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이 요나라고 하는 사람이 참 특이하고도 개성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종종 느끼게 됩니다. 요나는 예언자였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일꾼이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감히 거부하였고 하나님께 매이기 싫어서 자유를 찾아서 도망을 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요나라는 사람의 성격을 보면 때로는 어리석고 때로는 겁이 많고 줏대도 없고 물고기 뱃속에서는 고통 가운데 구원을 갈망하는 그런 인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결국 나중에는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역할 때문에 예언자로서 구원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러한 요나 이야기와 요나 예언자의 이러한 성격과 특징들이 요나라고 하는 이름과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요나라는 이름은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는 이 비둘기라고 하는 이미지, 은유, 상징이 매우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먼저 창세기의 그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보시면 비둘기는 소식을 전하는 전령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비둘기는 최근에 저희가 수요 예배에서 레위기 강해를 하고 있는데, 레위기에서 하나님께 바치는 대표적인 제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비둘기입니다. 그리고 호세아서 칠 장 십일 절을 보면 비둘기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어리석고 겁이 많고 줏대 없는 그런 성격을 가리키는 동물로 등장합니다. 시편 오십오 편에서는 비둘기가 날개를 가지고 자유롭게 날아다니기 때문에 자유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시편 칠십사 편에서는 비둘기가 다른 어떤 동물들보다 가련하고 연약한 그런 새로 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사야서 삼십팔 장과 오십구 장을 보면 이 비둘기라는 새는 구슬프게 울면서 고통 속에서 구원을 갈망하는 그런 존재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예레미야서 팔 장, 이사야서 육십 장, 호세아서 십일 장에서는 비둘기가 멀리 날아가서 자유를 찾아 떠날 때가 있지만 결국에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회귀 본능을 가진 그런 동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비둘기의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놀랍게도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모든 비둘기가 가진 성격이 요나가 가지고 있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미지들 속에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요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꾼들이 가질 수밖에 없는 고통과 번민, 우리의 역할과 사명이 이 비둘기 속에 다 담겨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예언자는 비둘기처럼 말씀과 소식을 전하는 존재였고, 하나님의 일꾼들은 비둘기라는 제물처럼 하나님께 바쳐진 운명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신앙의 인물들은 모두 비둘기가 가지고 있던 특징, 요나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던 그 성격을 최소한 한두 가지씩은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위대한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도 이스라엘을 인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하나님, 저는 말을 할 줄 모릅니다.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러면서 요나처럼 도망가려고 했던 인물이 모세였습니다.
예레미야 같은 사람은 비둘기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를 눈물의 예언자라고 부릅니다. 예레미야는 항상 비둘기처럼 슬피 울면서 비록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모태에서부터 선택하시고 태어나기도 전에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예언자로 세우셨지만 그에게 생명의 위협이 가해졌을 때 예레미야는 항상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선택하셔서 이 같은 고통을 당하게 하셨습니까? 저는 하나님께 속았습니다. 한탄하고 하소연했던 사람이 예레미야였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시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의 근심을 듣고 제가 한번 예언자가 되어서 주님 말씀 선포해 보겠습니다. 자발적으로 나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도 하나님께 바쳐진 비둘기 제물처럼 끝내 그는 순교를 당하고 죽는 운명을 맞이합니다. 이것은 복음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서에 나오는 시몬과 안드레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들은 예수께서 부르셨을 때는 그물을 던져버리고 다른 어떤 주저 없이 예수를 바로 따랐지만 그들에게 십자가 고난이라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는 예수를 버리고 배신하고 모두 도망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일꾼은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어받아 세상에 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때도 있었지만 때로는 도망가려고 했고 때로는 고통 가운데 구원을 갈망했던 이 모든 일꾼들은 한 마리 비둘기 같고 바로 요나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요나서에서 비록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장면 하나가 등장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요나서 가운데 요나 예언자가 니느웨 도성을 향해서 선포했던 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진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일꾼에게 오늘 이 삼 장 사 절 말씀이 중요한 것은 이 구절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 말씀의 단어 숫자가 몇 개나 되느냐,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십 일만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진다. 이 하나의 문장 속에는 히브리어로 아르바임 욤 베 니느웨 네흐파케트, 단 네 개의 히브리어 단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요나가 니느웨를 향해 선포한 이 말씀이 단지 네 개의 히브리어 단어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 것인가? 그것은 이 네 개의 히브리어 단어가 요나 예언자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이 땅에서 선포한 예언의 말씀의 전부입니다. 요나서를 보시면 요나 예언자가 니느웨 도성을 향해서 선포했던 말씀, 그가 평생 예언자로 살면서 선포했던 모든 예언은 단 네 글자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요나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예언자들 중에서 선포했던 말씀이 한 문장밖에 되지 않는, 네 개의 단어밖에 되지 않는 매우 특이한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예언자들은 얼마나 많은 말씀을 선포했는가? 예레미야서 같은 경우에는 히브리어 단어가 삼만 이천 개가 나옵니다. 에스겔서는 이만 팔천 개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수만 개나 되는 단어들의 대부분이 예레미야와 에스겔이 선포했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사야서에는 무려 삼만 육천 개 이상의 단어가 나오는데 그 단어들의 대다수가 이사야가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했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처럼 예레미야, 에스겔, 이사야 같은 예언자들은 수십 년에 걸쳐서 수만 단어가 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예언자라는 호칭이 무색할 정도로 단 네 마디의 예언으로 자신의 사명을 다하게 됩니다. 게다가 오늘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면 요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큰 도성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의 크기가 나오는데 니느웨를 둘러보는 데에만 사흘길이나 되는 아주 큰 성읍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 절을 보시면 요나는 이 커다란 니느웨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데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는 그 성읍으로 가서 하룻길을 걸으며 큰 소리로 외쳤다.
다시 말해서 니느웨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면 삼 일을 돌아다녀야 되는데 요나는 삼분의 일밖에 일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그가 선포했던 말씀은 사십 일만 지나면 니느웨는 망한다. 거기에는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도 없고 당신들이 어떤 죄를 졌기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지 구체적인 설명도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요나는 사십 일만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진다. 단 하루만 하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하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네 마디만 선포했을 뿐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네 마디 말씀을 통해 니느웨의 엄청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오 절 이하를 보시면 요나의 성의 없는 말씀 선포에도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금식을 선포하였고 왕부터 백성들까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회개를 합니다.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니느웨 도성에 일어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우리는 큰 능력을 가져야 하고 우리는 많은 일들을 하면서 대단한 성과를 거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드리는 작은 기도, 작은 헌신이 세상을 얼마나 변화시킬 수 있을지, 과연 나의 이 믿음이 현실이 될 수 있을지, 나의 작은 노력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게 될지 우리는 실망하고 낙심하고 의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꾼이 가져야 하는 기본적인 태도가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키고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은 내가 얼마나 지혜로운 말을 많이 해야 하느냐, 내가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이 비둘기처럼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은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둘기 같은 우리에게 기적을 직접 일으키라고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십자가에서 죽고 한번 부활해 보라고 강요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러한 슈퍼맨 같은 그러한 능력과 힘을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광야에서 예수를 시험했던 사탄과 악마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은 그저 몇 마디 복음을 선포하고 몇 마디 기도와 간구를 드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헌신을 하나님께 진실되게 드리는 것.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몇 마디 고백을 통해서 십이만 명이 넘게 사는 니느웨를 구원하시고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르는 우리의 결단을 통해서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이 땅에 드러내십니다. 이 주현절 셋째 주일을 보내면서 사십 일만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이 몇 마디 말씀에 담긴 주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기도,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체험하는 여러분의 주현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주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입술은 부족하고 저희의 마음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요나가 선포한 몇 마디 말씀이 놀라운 기적과 구원을 일으킨 것처럼 부름받은 저희의 작은 기도와 헌신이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이뤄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